안녕하세요, Killamuse입니다. 오늘 작업할 device는 s8이고요. 지금 rear glass가 깨져 있어요. 그리고 front 뒤에 rear glass도 깨져 있어요. 자, 이렇게 켜, 카메라가 켜져 있을 때는 볼륨 down, 볼륨 down 버튼이랑 파워 버튼을 같이 눌러서 십 초 정도 있으면 꺼집니다. 이렇게 꺼주시면 되고요. 어, 필요한 tool은 자, 이렇게 꺼주면 되고요. 필요한 tool은 일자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 black plier, isesamo 또는 넓적한 주걱, tweezer, 어, toothbrush, 그리고 알코올이 필요하고요. 당연히 rear glass를 뜯기 위해서 heat gun 필요하고요. Rear glass 새 거와 스크린 새 거가 준비되면 됩니다. 이렇게 붙이면 끝나는데 안쪽에 있는 파트를 다 빼내, 어, 빼내야 되갖고 조금 필요한 작업들이 있습니다. 자, 작업을 진행하면서 심카드 트레이 먼저 빼주시고요. 이렇게 빼주면 되고요. 잘 보관해 주시고, 자, heat gun을 이제 쓸 건데 heat gun을 쓰면은 소리, 소음이 너무 심해서 말을 최대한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rear glass에다가 알코올을 뿌려주고요. Heat gun을 가한 다음에 isesmo를 직각으로 집어넣어서 들어 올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안 꺼질, 안 껴질, 안 꺼질 경우에는 자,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되고요. 소리 지금 방해를 하는데 좀 치워 놓을게요. 자, 집어넣고 직각으로 넣고 밑으로 내린 다음에 안쪽에 있는 것들을 뜯어주면 됩니다. 열을 최대한 가해 주시고요. 알코올을 틈 사이로 쏴주시고요. 살짝 들어서 옆으로 이동, 밑으로 이동하기 전에 한 번 더 알코올을 쏴주시고요. 쭉 타고 내려갈 수 있도록 뿌려주면 좋고요. 이렇게 쭉 옆으로 알코올이 있으면 이렇게 쉽게 제거가 돼요. 조금 더 옆에 안 내려갈 때 일정 힘으로 하다가 안 내려갈 때는 한 번 더 알코올을 쏴주세요. Heat gun도 쏴주시고요.
이렇게 진행하면 돼요. 우리 과일 깎듯이 그러한 자세네요. 자, 위에 부분 한 번 더 싸주고요. 지금 아직 핸드폰이 안 꺼졌는데, 안 꺼졌을 때는 파워 버튼을 아마 쭉 오랫동안 누르고 있으면 꺼질 겁니다. 자, 파워 버튼 계속 누를게요. 꺼지라고. 한 십 초 이상 한번 눌러볼게요. 컴퓨터 끄듯이. 꺼지지는 않네요. 건을 적절하게 싸줘야지 이게 쉽게 뜯어집니다. 그리고 s8 같은 경우에는 홈버 뒤에 있는 fingerprint 케이블이 있기 때문에 fingerprint 케이블을 어, 케이블이 안쪽에 연결되어 있는데 그게 연결이 안 돼 있으면은 핸드폰이 부팅이 안 됩니다. 그래서 부, 부팅을 위해서 언제나 잘 뜯어줘야 돼요. 자, 조심히 제거해 주시고요. 이것 또한 망가지면 안 되는, 안 되거든요. 이렇게 바꿔가면서 빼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이쯤에서 핸드폰 케이블이, fingerprint 케이블이 보일 거예요. Fingerprint 케이블을 black plier를 이용해서 제거해 주겠습니다. 음. 이렇게 살짝 벌려줘도 자동적으로 떨어져요. 지금 보이는, 보이시죠? 여기 케이블, 여기 케이블, 이 케이블이 안쪽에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조심히 뜯어주고요. 지금 이 정도 벌어졌으면은 거의 다 뜯어졌거든요. 이제 힛건을 이용해서 남은 부분 뜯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안 깨진 글라스를 뜯을 때는 조금 더 주의하셔야 되고요. 동일한 방식으로 뜯으면 됩니다. 이렇게 뜯고요. 이렇게 뜯은 상태에서 여기 알코올을 쏴주고요. 렌즈랑 홈 버튼을 같이 뜯어야 되기 때문에 쏴주고, 그 다음에 isesamo 이용해서 안으로 들어가서 뜯어주시면 됩니다. 전체를 같이 뜯으면 돼요.
좀 내가 필요한 힘보다 많이 주게 될 경우에는 지금처럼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툴은 가까이 잡아 주시고요. 너무 미끄럽네요. 자, 안쪽, 여기 안쪽에 같이 홈 버튼 안 망가지도록 살짝 뒤에서 눌러주면서 <clears throat> 안쪽에서 제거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 버튼과 카메라 렌즈는 따로 돼 있어서 이렇게 분리를 먼저 해주고요. 홈 버튼 스티커는 제거해 주시고요. 아, 제가 이거를 안 껐네요. 조금 시끄러웠죠? 자, 그 다음에 렌즈 있는 거를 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빼주시면은 다 뜯었어요. 요 rear glass는 이미 다 됐고요. 자, 요거는 렌즈는 여기 부착해 주는데 스티커를 이용해서 부착해야겠죠? 스티커를 잘라서 붙여두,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는 길이는 상관없고요. 모양도 상관없고요. 그냥 이, 이것들을 붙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 붙여주고요. 위에도 하나 붙여야겠죠? 위에도 하나 붙여주시고요. 사이드에도 하나씩 붙여주면 됩니다. 특별히 뭘 어떻게 해야 되지는 않고요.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사이드도 붙여주고요. 뭐 이 정도만 붙여도 되고요. 하나 더 붙이고 싶으면은 사이드 쪽에 하나 더 해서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다른 걸 안 뜯었군요. 그래서 붙이도록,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이면 되고요. 음, 모양에 맞게끔 부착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홈 버튼 이렇게 부착해도 되고요. 저는 이렇게 부착 안 하고 여기에 직접적으로 연결을 합니다. 왜냐면은 포지션은 얘를 끼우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끼운 상태로 끼우고 주시고요. 음, 자, rear glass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홈 버튼은 나중에 부착할 거고요. 이 상태로 옆에 치워 놓고요. 자, 십자 드라이버로 남은 스크류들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는 모든 스크류는 동일한 스크류라서 조심하지 않아도 되고요. 동일하게 모아두셔도 됩니다. 한 곳으로. 잃어버리, 잃어버리지 않도록만 조심해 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iSesmo를 이용해서 이쪽 코너 top 쪽에 보면은 갭이 자, 살짝 있거든요. 바로 심카드 트레이 밑으로 해서 갭이 있는데 그쪽으로 iSesmo를 직각으로 살짝만 넣고 이렇게 살짝 들어 올려줍니다. 이게 빠지거든요. 프레임 자체가. 이쪽도 한 번 더 이렇게 뺀 상태에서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이후에 라우드 스피커, 이게 라우드 스피커예요. 라우드 스피커도 안전하게 제거해 주세요. <clears throat> 자, 지금 핸드폰이 안 꺼졌는데 끄면 어떻게 하나요? 어, 걱정 마시고요. 그냥 꺼주시고요. 화면 자체를 꺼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거합니다. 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digitizer 스크린 케이블 제거. 여기 있는 모든 케이블들은 지금 먼저 우선적으로 제거를 할 예정이에요. 자, 이쪽에서 제거, 카메라 케이블, 파워 버튼 케이블 제거해 주시고요. 아까 맨 처음에 제거한 거는 배터리 케이블이에요. 이후에 여기 보면은 쓰리지 안테나 케이블들이 두 개가 있어요. 케이블을, 자, tweezer를 이용해서 여기 보면은 골드 색상이 있는데 곧 여기 목, 여기 목, 목을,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목, 그리고 여기 목, 목에 살짝 툴을 집어넣어서, 자, 주변에 component가 없는 상태로 집어넣어서 뒤를 내려줍니다. 이렇게. 이거는 제거 방식이 이렇게 됩니다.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케이블이 지금 안으로 해서 여기 밑으로 지나가요. 나중에 세팅할 때 꼭 알아두셔야 돼요. 자, 이후에 이제 메인보드를 드러낼게요. 케이블들은 뒤로 제끼고, 여기도 뒤로 제끼고요. 여기도 뒤로 제끼고요. 빼셔도 되지만 나중에 뺄게요. 자, 이렇게 하셨다면은, 자, 이렇게 빼보시고요. 안 되면은 툴을 이용해서 살짝 들어 올린 다음에 들어 올려서 손으로 잡고요. 자, 살살 간섭받는 곳이 없는지 확인하고요. 다행히 이거는 스크류로 고정되는 곳이 없어서 이렇게 제거, 들어 올리시면 돼요. 자, dock connector 케이블 제거해 주고요. 항상 메인보드는 안전한 곳에, 제일 안전한 곳에 놓아주시면 돼요. 어, 지금 현재 여기서 제일 안전한 곳은 rear glass. 아까 rear glass 있었죠? Rear glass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새거 스크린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 보면은 필름들, 필름들 제거할게요. 안쪽에 이물질들 제거해 주시고요. 왜냐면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헷갈릴 수도 있어서, 자, 제거하고요. 자, 하나씩 옮겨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먼저, 카메라 손으로 잡아서 안쪽까지 손을 잡아도 되고요. 아니면 투, tweezer를 이용해서 여기 살짝 홈이 있어요. 자, 여기서 가르쳐 드리면 여기 하나 홈이 있고요. 얘는 ear 스피커는 이쪽에 홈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ear 스피커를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꺼번에 ear 스피커 자체를 다 드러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반으로 갈라지게 될 경우에 ear 스피커가 작동을 안 합니다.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제거해서 들어 올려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먼지가 많거든요. 먼지는 toothbrush로 청소해 주시고요. 요거는 바로 새거에 옮겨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처럼 옮겨 붙여 주고요. Front 카메라 케이블, 여기 약간의 홈이 있는데 홈으로 넣어서 케이블 front 카메라를 또한 제거해서 스티커로 약간 붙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제거해 주셔야 돼요. 안쪽에 또 넣어 주고요. 여기 보면은 지금 아, 아까 말한 케이블이 파워 케이블이 아니고 proximity 센서, 여기 센서 케이블인데 센서가 지금 케이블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쪽 스티커로도 제거되어 있는데 이쪽에서 살짝 들어 올려서 똑같이 동일한 방식으로 들어 올리고 얘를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뺀 상태에서 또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자, 방금 보였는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홈이 살짝 있거든요. 이 홈을 이용해서 빼줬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거가 됐고요. 옮겨 붙였고요. 이제 여기 있는 바이브레이터, 바이브레이터 또한 여기 케이블이 있는데 케이블을 먼저 제거해 주고요. 이후에 이쪽에 홈, 홈을 이용해서 지금처럼 들어 올리면은 자, 자, 들어 올리면은 이렇게 제거가 됩니다. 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분해해서 안쪽에 다시 부착해 주겠습니다.
정확한 포지션에 놓여야지 작동이 되기 때문에 항상 두 번 점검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스크류들, 자, 여기 스크류가 많아요. 스크류들, 요거는 가급적이면은 어디에 있었는지 외워주시고요. 아니면은 동일한 포지션에 놔주는데 구멍이 여러 개 있어서 항상 더블 체크 빼주고요. 이어폰 잭, 이어폰 잭은 따로 뺄게요. 여기 케, 디스 케이블 disconnect 해주고요. 이후에 십자 드라이버를 안쪽에 넣어서 이렇게 밑으로 해서 올리면은, 밑에서 이렇게 올리면은 빠집니다. 이렇게 빠진 거 같이 놔주고요. 어, 다른 스크류들 제가 할게요. 케-, 스크류들이 어디 있었는지 모르면 사진을 찍어 놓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고요. 자, 이렇게 다 제거가 됐으면은 여기 쓰리지 안테나 케이블을 하나 여기 홈에 들어가 있는데 빼주고, 두 번째 것도 빼주고요. 여기서 disconnect 할 필요는 없어요. 굳이 저희가 옮길 두 번 작업할 일은 없으니까 이 상태에서 케이블들을 하나씩 빼겠습니다. 여기 이게 마이크로폰인데요. 마이크로폰 있는데 또 살짝 스티커로 붙어 있으니까 이쪽에 조심해서 빼주고요. 이렇게 뺐죠? 그 다음에 밑으로 살짝 black plier를 밑으로 넣어서 살짝 들어 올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케이블이 안전하게 떨어질 수 있도록 여기도 살짝 스티커로 붙어 있어요. 차징 포트 있는데 그런 것들 유의해서 빼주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동일하게 아래쪽으로 먼저 집어넣어서 아까 뒤쪽을 먼저 들어 올려서 아래쪽을 뺐죠? 동일하게 안쪽을 먼저 들어 올리고요. 이후에 넣어주시면 돼요. 포지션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고요. 포지션이 잘 맞게 세팅이 되었는지, 잘 부착이 되었는지, 정확한 포지션에 맞는지 확인 더 한 번 더 해보고요. 십자 드라이버로 스크류들 고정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아침부터 수전증이 조금 심하네요. 조금 어려운 디바이스 하나 수리를 하고 나서 너무 집중을 해서 그런가 수전증이 많이 심하네요.
자, 이후에 케이블 파란색이 안쪽으로 들어가요. 넣어주고요. 이쪽으로도 넣어주고요. 흰색 넣어주면 돼요. 이게 원래 방식이고요. 두 번째 방식은 메인보드와 dock connector를 미리 연결해 놓고 연결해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dock connect 핸드폰을 넣을 때는 케이블을 살짝 뒤집어 주고요. 이렇게 뒤집어도 돼요. 이후에 끼워 줄게요. 케이블 끼우는 건 항상 왼쪽 한쪽 끝을 먼저 끼우고 다른 쪽 끝을 끼워주면 됩니다. 자, 뒤집어서 할게요. 잘 안 보여서 제가. 저는 원래 핸드폰과 dock connector를 먼저 연결하고 지금처럼 이 작업을 해줘요. 자, 이렇게 되었다면은 다 집어넣지 말고요. 모양 케이블들 맞춰주고요. 쓰리지 안테나 케이블 요 틈 사이로, 틈으로, 자, 쓰리지 안테나 요 틈으로 집어넣어 줘야 돼요. 집어넣고요. 자, 이제 안착할 때 케이블들의 간섭이 있으면은 케이블들을 뒤로 빼주고요. 잘 되었죠? 자, 이 상태로 안착시켜주면 됩니다. 케이블 연결해 주고요. 지금 이 스크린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요. 아직 우리가 테스트를 못 해봤어요. 그죠? 음, 이렇게 옮겨 붙여야지만이 이 device는 이후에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항상 테스트는 나중에 진행되어야 합니다. 자, 여기 연결해 주고요. 파란 거 한 번 더 연결해 주고요. 여기 안쪽으로 이 케이블들이 제대로, 이 두 개의 케이블이 연결이 잘 안되면 쓰리지가 잘 안돼요. 자, 여기서 이제 배터리, 배터리 뺄 때는 아, 아직 이어, 이어폰 잭 먼저 껴야죠. 안쪽 먼저 넣고요. 그 상태에서 위에 넣고 케이블 연결해 주고요. 스크류 집어넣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알코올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쭉 뿌릴게요. 이거 보면은 스티커가 지금 보이는 요렇게 붙어 있어요. 그런데 좀 위에부터 안 하고 밑에부터 하는 이유는 위에는 배터리 보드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봤듯이 알코올은 항상 사이드에만 뿌렸어요. 이쪽에는 뿌리지 않고 이후에 isesmo를 이용해서 여기다 집어넣고요. 자, 지금 보이죠? 집어넣고요. 이렇게 집어넣은 상태에서 뒤로 얘를 뒤로 넘길게요. 왼, 오른쪽으로 넘겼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옆으로 돌릴게요. 이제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자, 이 상태에서 살짝 힘을 주고요. 알코올을 한 번 더 뿌릴게요. 떨어지도록. 자, 조금 힘이 필요해요. 이거는 이렇게 지금처럼 알코올을 뿌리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지금처럼 뿌-, 떨어집니다. 자, 지금 떨어졌죠? 반대편으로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알코올을 뿌렸고요. 그래서 쉽게 떨어집니다. 지금처럼. 이 알코올은 금방 마르는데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마를 때까지 다음 스티커가 잘 붙도록 해주시고요. 아니면은 닦아주세요. 닦아도 알코올은 어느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드라이 잘 해주시고요. 이후에 안착 바, 바른 자리에 올려놓고 케이블 연결해 줍니다. 자, 여기까지 완료됐는데 여기서 키면 안, 안 켜지고요. 켜지더라도 정상 작동을 안 해요. 왜냐면은 fingerprint 센서 케이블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모든 것들을 정확히 껴주셔야 돼요. 자, 바-, 밑에 들어가는 라우드 스피커 먼저 끼울게요. 그리고 스크류, 밑에 거 고정용 스크류로 고정해 주고요. 스크류가 여기 잠글 때 삐딱하게 들어가면 다시 연결, 다시 빼서 라우드 스피커 자체를 다시 빼서 집어넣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어, 다른 거 끼울 때 안 들어가요. 이런 것들 끼울 때, 위에 거 끼울 때. 자, 위에 거 끼워 주시고요. 갤럭시 에스 팔은 wireless 무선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항상 끝나고 나서 충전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뭐 무선 충전을 안 쓰고 있다면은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한 번씩 테스트하는 게 좋습니다. 안전하게. 스크류 조금 더 고정해 놓을게요.
이후에 홈 버튼 fingerprint 센서 연결해 주시고요. 심카드 연결하고요. 엄청 시끄럽네요. 이상한 소리가 막 들리네요. 스크류는 천천히 쪼아주세요. 고정 필요한 곳에만 넣어놓고요. 파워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켜졌습니다. 켜지고 있는 동안에 약간의 부팅 시간이 필요하니까 스크류 넣어주시면 되고요. 저 다른 function은 기본적으로 망가졌는지 안 망가졌는지 나중에 확인해도 되는데 터치가 되는지 안 되는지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자, 켜지면은 터치 먼저 체크를 할게요. 아직 안 켜졌고요. 남은 스크류들 마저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켜진 것 같은데 남은 두 개 스크류 끼, 끼, 마저 끼우고, 자, 키워서 켜서 폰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별, 샵, 공, 별, 샵을 들어가서요. 터치. 터치가 제일 되는지 먼저 확인 먼저 해주세요. 이렇게. 이게 정상적으로 되지 않으면은 못 나갑니다. 자, 정상적으로 되었네요. 이후에 나가서 자, 끄고 rear glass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rear glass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덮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뜯어서 네, 갤럭시 s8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구독해 주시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and 좋아요, thumbs up 해주세요. 감사합니다.